동대구TV입니다. 동대구TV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는 상처란 무엇인가 하는 말씀하고, 그러면 그 상처는 누구로부터 받는가 하는 그런 제목으로, 그런 주제로 함께 귀한 시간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상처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끔 이제 그런 사람은 있습니다. 상처를 왜 받아? 나는 상처 안 받아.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겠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겠죠. 나도 그런 적도 없어. 상처를 왜 받아? 그거는 허약한 사람이나 정신력이 약하거나 또 그런 개인적인 취약점이나 열등감이나 그런 게 있는 사람들이 상처를 받지, 나는 상처 안 받아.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도 않아 하면서 빡빡 세우는, 빡빡 억지를 부리는 그런 사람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야기 속에 마음이 상했다, 열등감이 있다, 또 연약하다. 그것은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그것은 하나의 나타나는 현상이고 생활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어진 그 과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전체적으로 통틀어서 상처라 이렇게 말해요. 상처. 그래서 상처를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팔을, 손을 이렇게 내보면은 아주 작은 그런 흉터들도 있잖아요. 당연히 무슨 큰 사고를 경험한 사람들은 손이나 팔에 보면은 흉터가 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볼 때마다, 그 흉터를 볼 때마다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기분이 유쾌하지 않다고요. 그거 보고 와, 상처 너무 잘났다. 야, 이 상처 때문에 내가 막 그냥 엄청나게 영광스럽다. 이렇게 말하는 진짜 어리석은 사람 한 사람도, 바보 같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보고 마음이 불편하고 힘이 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그 상처가 나게 된 어떤 사건, 어떤 장소, 혹은 사람 같은 뭐 대상, 어떤 그런 계기들, 사건들, 그런 것들이 다시 생각이 납니다. 평소에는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런데 그 상처를 딱 보면, 그 흉터를 딱 보면 그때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 우리가 상처다, 상처를 받았다, 혹은 그 상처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실제로 그 고통과 괴로움이 현재 진행형처럼 지금도 여전히 그런 어떤 의식, 그런 마음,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인관계나 또 어떤 경제활동이나 학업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뭐 개인적인 감정, 정서적인 부분, 생활 습관, 혹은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그런 꿈 등등 여러 분야, 여러 가지 내용에 있어서 안타까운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은 안 되거든요. 그 어떤 것 한 가지 때문에 내가 힘들고, 그것 때문에 내가 생각이 좁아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화가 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불안하고 두려움이 생긴다면 그것은 매우 안타깝고 민망한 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 인식을 하고 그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이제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상처는 누구로부터 받는가? 마지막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가족으로부터 받는다. 가족으로부터 받는 상처가 가장 많고, 그리고 그것이 아주 강하게 나타납니다. 물론 이제 타인이나 낯선 사람에 의해서 다른 어떤 사건, 사고 등을 통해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그것들은 그 사람을 안 보고 그 사건을 다시 재경험을 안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집니다. 그러나 가족으로부터 받은 상처는 죽을 때까지 누가?
자기 자신이 상처를 받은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그 상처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상처를 준 어떤 가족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상처를 받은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고통은 계속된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처란 뭐냐 하는 그것을 먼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처가 뭐냐 하는 겁니다. 상처가 뭐냐? 다섯 가지 상처를 다섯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상처란 무엇인가? 1. 상처란 사람을 통해서 받은 과거의 고통이 마음속 깊이 뿌리 내려 인간의 신체와 인격과 삶의 부정적인 모습으로 현실 생활에 드러나는 것을 말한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상처란 사람을 통해서 받은 과거의 고통이 마음속 깊이 뿌리 내려 인간의 신체와 인격과 삶의 부정적인 모습으로 현실 생활에 드러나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처란 무엇인가? 환경을 통해서 받은 고통이 마음속 깊이 잠재하여 인간 안에 부정적인 신념으로 굳어져 현실 생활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한 번 더, 상처란 환경을 통해서 받은 고통이 마음속 깊이 잠재하여 인간 안에 부정적인 신념으로 굳어져 현실 생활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세 번째, 상처란 무엇인가? 하나님에 대한 바르지 못한 지식으로 그 고통이 마음속 깊이 내려옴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영적인 흔들림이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세 번째, 상처란 하나님에 대한 바르지 못한 지식으로 그 고통이 마음속 깊이 내려옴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영적인 흔들림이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이런 게 상처단 말이에요. 상처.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이제 정립되지 못해서. 그 다음에 네 번째, 상처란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통해서 받은 학대가 고통으로 마음속 깊이 내려옴으로 인하여 자기 파괴적 증세가 현실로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다시 읽습니다. 상처란 자기 자신을 통해서 받은 학대가, 그러니까 자기 자신, 자기 몸, 자기 신체, 자기 몸, 신체를 통해서 받은 학대, 학대를 받았단 말이야. 어릴 때 혹은 청소년기에 학대를 받은 그것이 고통으로 고통, 마음속 깊이 내려와서 자리를 잡습니다. 저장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자기 파괴적 증세가 현실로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아주 안타깝지만 이런 자들이 의외로 많아요. 누구로부터? 가족으로부터. 다섯 번째, 상처란 비인격적인 대상을 통해 얻은 쾌락이 마음속 깊이 박혀 중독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다시, 상처란 비인격적인 대상을 통해 얻은 쾌락이 마음속 깊이 박혀 중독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한다. 비인격적인 대상, 뭐 애완동물도 되겠고, 특히 술이나 담배나 약물이나 등등 그걸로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그 쾌락, 또 잠시나마 얻었던 그 쾌락, 그것이 마음속 깊이 박혀있단 말이에요. 그게 중독이죠. 그렇게 해서 생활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런 것을 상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음으로 인해서, 또 학대 등을 통해서, 그리고 비인격적인 대상 등을 통해서 받은 상처, 그런 현상들, 그런 것들이 그 사람 마음속에, 그 사람의 잠재의식 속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것이 생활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통틀어서 상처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상처란 이들을 통하여 받은 고통을 심령과 육체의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현실 생활에 드러나는 것을 말한다.
의식 혹은 무의식, 잠재 혹은 이성, 현실, 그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다 포함합니다. 그것이 자기 인격이 되고 자기 감정이 되고 자기 지식이 되고 자기 습관이 되고 자기 생활이 되어서 실제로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주게 되어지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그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인격적인 사람이냐, 어떤 그런 직위를 가진 사람이냐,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이냐, 그것은 훨씬 그 다음 문제. 그것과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없이 그 사람이 어릴 때부터 성장하면서 혹은 청년기에 혹은 세상을 살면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경험들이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게 이제 전부 고통과 괴로움과 눈물과 아픔과 분노와 우울과 등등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상처는 누구로부터 받는가? 상처를 주는 것은 누구냐면 사람이에요. 결코 애완동물이 또 자기가 너무너무 정성을 들이면서 키우는 그 화초들이 있잖아요. 나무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상처를 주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사람이 줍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상처는 사람으로부터 온다. 상처는 사람으로부터 온다. 모든 상처는 사람으로부터 받습니다. 그것이 가족이든지 지인이든지 친척이든 낯선 사람이든 또 어떤 직책을 가진 직위를 가진 사람이든 얕은 사람으로부터 모든 상처가 주어지게 되고 그것을 받게 되어집니다. 가족을 통해서 받고 타인을 통해서 받고 사건을 통하여 받기도 합니다. 첫째, 부모로부터 받습니다. 누구요? 부모로부터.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습니다. 주요 내용을 제가 열거하겠습니다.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는다. 부모 중에 조기 사망으로 인한 상실, 부모의 만성적인 갈등, 경제적 위기, 부모의 무관심, 자녀 의견에 대한 부모의 무시, 부모의 이혼이나 별거, 부모의 비도덕적인 행위, 부모의 심한 학대, 자녀가 필요로 하는 욕구 불충족, 부모의 사회적 위치 및 외형적 모습 등 부모로부터 받는 상처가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상황, 그런 어떤 조건, 그런 이유 등에 의하여 그 자녀들이 상처를 받는 겁니다. 이 중에 여러분이 한 가지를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세요. 어느 것이 여러분과 연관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분명히 이 10가지 중에 한 가지에 여러분이 딱 걸립니다. 눈이 거기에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 내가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았구나. 그런데 내가 몰랐네. 그런 줄을 몰랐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형제와 친족으로부터 받는 상처가 있습니다. 시기 질투, 주도권 싸움, 순종과 대립, 역할 분담에서 오는 갈등, 소유권 문제 등 이런 것들을 형제나 혹은 친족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형제 간에 어떤 경제로 인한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싸웠다. 그러면 그 형제가 형제지만 가족이지만 원수처럼 지낸단 말이에요. 다시는 안 본단 말이에요. 만나지도 않고 왕래하지도 않고 또 어떻게 해요? 그 사람 이야기도 하지도 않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세 번째로 교사로부터 교사, 유치원 교사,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또 대학교 교사 혹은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은 교회 가면 또 교사가 있잖아요. 목사도 교사거든요.
또 자기보다 먼저 믿음 생활하고 더 연장자하고 이럴 때에 교사와 피교사, 교사의 역할을 하고 나는 배움을 받는 그런 위치에 있기도 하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교사로부터 받는 상처입니다. 특히 어린이집, 유치원, 그런 게 영유아기 때에, 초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교사로부터 받는 상처, 학교 교사로부터 받는 상처는 아주 오래 갑니다. 그리고 그것은 치명적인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교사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먹은 마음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말했다고 말했는데 그 말을 들은 학생에게는 상처가 되고 평생 그 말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학생들도, 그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열등의식을 유발시키고 비인격적인 모욕을 받게 되고 폭언과 폭력을 경험하게 되고 편애로 인한 차별을 당하게 되고 개인의 수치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교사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른 학생하고 자꾸 비교를 당하는 이런 경험, 이런 케이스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비인격적인, 비신사적인 말과 행동, 그런 교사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 친구로부터 왕따, 그 다음에 경쟁에서의 패배, 폭행, 죄에 대한 유혹, 억울함 등을 친구로부터 받게 되고 연인으로부터 받을 때도 있습니다. 순결을 상실할 수도 있고 낙태를 경험할 수도 있고 실연을 당할 수도 있고 복잡한 애정관계에 빠지기도 하고 성격 차이로 인한 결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뭘로 남지요? 상처라는 걸로 이제 남습니다. 여섯 번째, 직업과 관련된 사람으로부터 직장 상사, 사장 등 그런 동료들에 의해서 혹은 그 직장 생활이나 어떤 인간관계 등을 통해서 받는 경우도 있다. 직장 동료가 혹은 선임자가 돈 빌려달라고 할 때 빌려줬단 말이에요. 근데 안 갚는 거예요.
그게 뭐죠? 상처가 되죠. 그래서 사기, 함정을 만들어 쫓아내고 죄를 덮어 씌우고 누명을 씌우는 거, 구조조정에 의한 퇴출, 그 다음에 성희롱, 성폭행 등 이런 것들. 일곱 번째, 알지 못하는 타인으로부터 불의의 사고, 불시의 습격, 불시의 피해 등 경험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영향을 주는 지도자로부터, 교회에서는 목사로부터, 장로로부터, 혹은 신앙에 먼저 이제 믿는 사람, 또 연령적으로 선임자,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따랐는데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긴 존경했는데 어떻게 해요? 상처를 받고 배신감을 느끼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다시는 안 보게 되고 그 사람의 인격을 이제 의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영향을 주는 지도자로부터 공동체 속에서 매장시키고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헛소문을 조장하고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 태도, 반도덕적 행위, 비진리로 인도하고 폭력적 행동, 부정행위, 개인 욕심의 희생양, 이용해 먹고 버리고 이런 일들이 세상에 허다하게 일어난다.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실제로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안타깝지만은 너무너무 민망하지만은 그 당사자는 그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유를 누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아홉 번째, 배우자로부터, 남편으로부터 혹은 아내로부터 성격 차이로 오는 갈등, 사고방식의 차이, 언어적 폭력, 경제적 손실, 역할 분담의 치우침, 성적인 외도 문제, 자녀 문제로 오는 갈등, 친족 문제로 오는 갈등, 환경의 열악함에서 오는 서로의 고통, 신체적 질병에 의한 불편, 성생활의 불만과 강한 거부감 등 이런 것들이 배우자로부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상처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을 또 한번 보시고 또 보시고 여러분들 자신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보시면은 이 여러 가지 중에 9가지 이제 누구로부터 상처를 받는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 어떤 한 가지, 또 그 어떤 한 가지 상처를 이제 받은 어떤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으로부터 받은 또 어떤 것도 한 가지가 있다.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괴로워하고 고통당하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자기 생각을 충분히 말 못하고 자기 의사를 표현하지 못하고 자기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정말로 위축되고 움츠리며 살아가는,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이제 상태죠. 상처로 인해서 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이제 만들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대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것과 반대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왜 이런 현상이 자꾸 나타나지? 왜 나는 자꾸 우울해지지? 그럼 그 우울하게 된 원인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 상처라는 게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상처는 누구로부터 왔는가? 부모냐, 교사냐, 혹은 어떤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냐, 직장 동료냐, 누군가로부터 받은 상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우울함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분노가 막 나온다. 그래서 정말로 본인도 힘들고 주변인들도 힘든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맞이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또 한 번 더 보시고 또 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상처가 있는가, 또 내가 받은 이 상처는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누구로부터 왔는가, 그렇게 해서 그것을 정리하고 용서하고 자유함을 얻는 치유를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충분히 우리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동대구TV입니다.